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때로는 버겁고 앞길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둠 속에서도 빛은 사라지지 않고 긴 밤 속에서도 새벽은 반드시 다가옵니다. 이처럼 우리의 소망은 세상이 끝나는 자리에서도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서 꺼지지 않는 빛으로 살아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그 소망을 붙드는 예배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토요일은 팔월 큰빛 가족 예배의 날입니다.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함께 예배하는 축복의 시간. 모두 포기하지 마시고 팔월 한 달을 은혜 가운데 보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새로운 구월, 결실 있는 가을을 향해 소망 가운데 나아가는 모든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가족예배 순서지는 본당 로비와 홈페이지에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팔월 한 달은 사랑의 달로 섬깁니다. 이번 사랑의 달은 남양주 동부 희망케어센터를 통해 지역 청소년들에게 따뜻한 사랑을 전하려고 합니다. 홀로 감당하기엔 무거운 삶의 짐도 사랑으로 나눌 때 희망이 되고 작은 손길이 모일 때 하나님의 큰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드리는 작은 정성과 기도가 청소년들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되고 하나님 나라를 넓혀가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남은 팔월 한 달 우리 모두의 마음을 모아 청소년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참된 사랑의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구월 사일부터 십일월 육일까지 구 주간 마더와이즈 자유편이 개강합니다. 진리 안에서 참 자유를 경험하는 복된 은혜의 자리에 모든 여성들을 초대합니다. 신청은 팔월 삼십일까지이며 궁금하신 점은 담당 사역자인 윤필선 전도사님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월 정기 당회가 오늘 오후 두 시 이 층 회의실에서 있습니다. 장로님들은 회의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간에는 조성진 목사님께서 휴가를 다녀오십니다. 귀한 충전의 시간을 보내고 하반기 사역을 힘있게 감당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중 김기옥 집사님 모친과 김진한 성도 부친의 장례를 은혜 중에 마쳤습니다. 성도 간에 깊은 위로의 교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눈에는 작은 씨앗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 손에 심겨진 소망은 그분의 시간 안에서 그분의 사랑과 방법으로 반드시 열매 맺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흔들리지 말고 우리의 소망 되시는 하나님 안에서 새 힘을 얻어 다시 힘있게 일어서는 소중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기쁨으로 뵙겠습니다.